안녕하세요 여러분, 여러분의 코디네이터 빠시옹입니다. 오늘 제가 스웨이드 바지에 니트가 새로 들어온 봄 신상이 들어왔거든요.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려고 제가 입었어요. 소매가 약간 팔부입니다. 나팔로. 실도 너무 좋고 이렇게 아시죠? 이게 랩바지하고 입어도 되고 길지도 않고 뭐 카고 스커트하고 입어도 되고 짝짝 늘어나고 길지도 않으면서도 이런 옷하고 입어도 되고 랩바지나 길이감 너무 좋지 않아요? 제가 입어도 이 정도면은 뭐 다 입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카고 스커트하고 입어도 되고 끝처리가 이렇게 레이스처럼 이렇게 가격대도 괜찮고 요렇게 요렇게 입어도 돼. 요런 끝처리가 이렇게 돼 있는 거는 처리 있고 뭐 끝처리 뭐 그냥 안에 넣어도 안 돼, 넣어도 되고 벨트 안 넣어도 되지. 벨트 요렇게 봐봤냐? 끝이 밋밋한 것보다는 끝이 레이스 처리가 이렇게 오글오글하게 이렇게 돼 있는 게 예쁘거든요. 이렇게 안에 다른 레이스를 갖다가 안 대도 되고. 저는 요런 게 옷을 연결해 주는데 좀 많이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. 길이감도 좋아요. 어울리죠? 요런 거 찾는 것도 쉽지 않아. 이렇게. 이런 스커트 위에 자가드 짜임이 나뭇잎 입체감 있게 짜이는 것 같습니다. 이제 봄 되면 이렇게 해가 입고 조끼 같은 거 요번에 새로 나온 조끼하고 같이 입어도 되고 요렇게 약간 라팔 같은 느낌의 길이감이 너무 좋죠. 카고 스커트하고도 맞더라고요. 제가 다 맞춰봤거든. 요런 스커트하고 같이도 맞춰도 되고, 그리고 요런 데다가 음. 이렇게 입어도 안에 이대로도 입어도 괜찮아요. 전혀 안에 뭐 부담스럽다거나 두껍다거나 그런 거 없이 편하게 잘 입어져요. 좀 멋지죠? 세련됐고 이십이고 가성비도 좋아 이게. 또 두께감이 괜찮아서 이런 조끼와 같이 입어도 되고. 봐봐 언니야, 이렇게 완전 찰떡이지. 짝짝 달라붙잖아요. 여기가 시접이 이렇게 돼 있어도 여기 안 쳐져. 끝이 이렇게 돼 있어도 안에 이렇게 돼 있어요. 안에 보여달라는데 어떻게 보여줄고, 그냥 이렇게 한 면이야. 그냥 이렇게 한 면, 그냥 이렇게. 음. 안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뭐. 그냥 그냥 처지고 자시고 할 것도 없어. 내추럴하게 될 수 있는 가방이에요.
안에 뽕을 좀 넣었다 치더라도 크게 볼륨감 살아나니까 네, 이런 식으로. 이런 옷들은 좀 엣지 있게 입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세련되고, 남이 안 입는 옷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괜찮아요. 그리고 이게 무광이기 때문에 스웨이드하고도 너무 잘 어울린다는 거. 자기만의 스타일, 그래 추구하시는 분들이 제일 입는 스타일입니다. 그리고 야, 진짜 멋져요. 이거는 주문받아. 이거 이것도 한 장 있어요. 한 장. 제가 키가 언니들 막 겁내는데 키가 백오십구예요. 겁낼 것도 없고, 제가 이렇게 쓸고 다닌다 해도 그냥 이렇게 백육십칠도 아니고 백오십구 편하게 그냥 가디건처럼 입고 다니는 거예요. 내추럴하게. 간절기에 입기 딱 좋은 옷이에요. 패션 도전. 약간 빈티지한 옷이고 끝이 요래 돼 있어도 올이 풀어져서 못 입는다. 다 바느질돼 있어 더 이상 안 풀어지게. 이런 건 유행이 없거든요. 언제 입어도 진짜 실증나지 않고 다 입어지는 옷들이에요.
사이즈는 뭐 에이지타겟도 길지, 길 뿐더러 사이즈 구분 없어요. 키 크신 분은 또 키, 키가 백오십구니까 제가 백오십팔부터 시작해서 뭐 백육십칠까지도 뭐 크면 큰 대로 작으면 작은 대로 다 입는 거지. 또 다른 옷 입어볼게요. 이런 건 드라이입니다. 이건 가디건이에요. 봄 신상. 약간 입체가 면실인데 입체감 있게 이렇게 모티브가 이렇게 라운드로 뿌띠로 스카프 이렇게 하셔도 되고 조금 더 화사하게 해도 되고 약간 앤틱하게 세련되게 이렇게 하셔도 되고. 뭐 깜깜하면 좀 날씨 더 더우면 안 하셔도 되지. 이제 요런 바지하고 요런 바지를 언니가 많이 사셨잖아요. 요렇게 사이즈 넉넉해. 칠칠 반까지도 충분해요. 이렇게 넉넉해. 오픈 다 해도 돼요. 공단 주고 원피스 위에 입어도 되고 색깔은 네 가지 나와요. 아이보리, 밤색, 인디핑크, 아 베이지 색깔, 연베이지. 소매도 플랫 소매라서 봉긋하게 이렇게. 보통 검정 많이 입죠. 베이지 같은 것도 있고. 이런 거는 옷 세탁 그냥 하시면 돼요. 다르게 세탁할 필요도 없고 손빨래 조물조물.
또 다른 거 입어볼게요. 제가 요술 바지 스웨이드하고는 한 번도 안 입었거든요. 이렇게 입어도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? 괜찮죠? 어, 기장하고도 그렇고. 어차피 이 집에서도 이거하고 양은 다른 집이거든요. 근데도 너무 잘 어울리고, 어차피 이 집에서도 이 바지하고도 이런 바지 비슷한 게 나와. 예. 완전 잘 어울리지? 색깔은 이 색깔도 있거든요. 심심하면 또 이렇게 해도 되고. 이제 깝깝하니까 참 사람이 눈이 이제 반사스러운 게 깝깝하니까 이제 어 여기다가 아직까지는 또 뭘 한 개 가져야 되니까 가발이나 이런 거 걸치는 게 있어줘야 돼. 콧겨울은 못 나가지. 추워서 얼어 죽는다 아니야. 예. 확실하게 세죠? 완전 멋지지? 이거는 사이즈 팔십팔까지 가능해요. 야는 칠십칠 반. 너무 편해요. 물빨래 다 가능하고. 어, 텐션 쪽쪽 좋고. 예. 스판이거든요. 오월달까지도 입어요. 신상이거든요.
이런 건 참고로 진짜 유행 안 타고 어디에 입고 나가도 독특해서 실증 안 나게 다 입을 수 있어요. 날씬해 보이고 세련돼 보이고 돈값을 한다니까. 완전 독보적인 스타일이지. 나만의 스타일. 날씨가 조금은 이제 풀리면은 뭐 봐봤냐? 봐라, 이 부츠 사는 언니들도 다 신어. 봐봐, 딱 맞잖아. 완전 하나도 어색 안 하잖아요. 발가락이 안에서 춤을 춰. 오, 완전 편하고. 딱 춤춘, 안에서 바-, 춤춘다는 표현이 딱 맞아. 입고 나갈 때마다 새롭거든요. 뭐 이렇게 옷이 뭐 틀어지나 피기를 하나, 뭐 물이 빠지길 하나. 그죠? 또 다른 옷 한 번 더 입어볼게요. 자, 이 스웨이드 요술 바지에 이지 캐주얼에 언밸런스 티하고 바지예요. 이렇게도 너무 잘 어울리죠?
음. 또 이렇게도 입어도, 신고 입어도 돼. 잘 어울리죠? 뭔들 안 어울리겠습니까? 다 연결돼. 응, 언발은. 이렇게, 이거는 안에가 티가 이렇게 티거든요. 근데 다 연결돼. 정장도 아니고 캐주얼로 다 연결된다는 게 너무 웃기지 않아요? 이 바지하고는 전혀 성격이 다른데도. 또 이걸 벗고 티를 한번 입어볼게요. 지금 또 계절이 좀 이제 봄을 향해 달려가니까 또 이렇게도 화사하니, 이게 보라색도 나오고 색깔이 일곱 가지인가 여섯 가지 나오거든요. 이렇게도 너무 화사하잖아. 멋지죠? 반면에 또 여기다가 바지를 또 바꿔 입어도 괜찮아. 또 바꿔 입을게요. 또 바지를 바꿔 입었어요. 완전 다른 느낌이죠? 어. 아, 약간 아방가르드한 느낌에서 또 다른 느낌이라. 어때요? 일자 와이드인데 약간 칠부. 굉장히 경쾌한 느낌이면서도 쨍한 느낌이죠. 근데 우리가 이런 거를 입고 싶어도 어디서 파는지도 모르고 또 사기도 너무 복잡하고, 저는 뭐 계좌 탁 해가지고 전화번호 해가지고 문자 딱 넣어주면 바로 계좌 딱 넣어주고 바로 택배 딱 쏴주잖아요. 오래도 안 걸려. 응. 복잡하지도 않아요. 링크할 필요도 없어.
보라색도 있고 이 색도 있고 흰색도 있고 회색도 있고. 예쁘죠, 색깔. 이런, 이런 게 또 없는 것보다는 훨씬 나아. 조금 색깔 배색해서 끼는 게 좀 더 이쁩니다. 울긋불긋하게 이렇게 입는 것보다는 또 이 나름 또 괜찮다니까. 예쁘잖아요? 이런 거는 참고로 그렇게 뭐가 하얗게 묻고 정전기 타고 그렇진 않아요. 안 묻어 별로. 그러고 생각보다 안 뚱뚱해 보이잖아요. 뚱뚱해 보이다고? 아니, 안 뚱뚱해 보이지. 내 눈이 잘못했다고? 아니에요. 신발도 너무 편해. 신발 딱 어울리잖아요. 껌 좀 씹었다 이러면서. 괜찮죠? 자, 오늘은 방송 여기까지 하고 접고 또 내일 또 더 밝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해 주셔서 꼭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더 밝은 모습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